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도주의 실천의사협의회 공동대표 이보라입니다. 어, 사의련과 민의련, 아, 죄송합니다. <laughs> 사의련과 인의협이 <laughs> 의료 공공성을 주제로 공동학술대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온라인이 아니었으면 이번 이런 기회에 전국에서 여러 선생님들이 모여서 서로 인사도 나누고 정보도 교환하고 어, 어떤 새로운 도모도 하고 북적북적 활기가 넘쳤을 텐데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게 돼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 하지만 발표를 들으시면서 뭐 질문이 있거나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른다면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표현해 주시기 바라고, 각자의 현장에서 의료 공공성을 지키고 일 차 의료의 모델을 만들어 나가는 활동에 많은 격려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사의련과 인의협은 음, 어, 인, 사의련 회원기관에 근무하시는 의사 선생님들이 그 교집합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교집합이 더 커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사의련에 근무하시는 선생님들이 인의협에 가입해서 같이 활동을 했으면 좋겠고, 인의협에 어, 인의협 선생님들 중에서도 병원을 직접 경영하시거나 아니면 뭐 경영자를 컨트롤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라면은 병원을 사의련에 가입시켜서 어, 힘을 실어주시고 함께 활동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 홍보 하나 드리자면 인권치유 일일구로 홍보하고 싶은데요. 어, 그동안 여러 가지 사회적인 이유로 단식농성, 고공농성 하는 그런, 어, 분들이 이제 뭔가 어떤 진료가 필요할 때 아름아름으로 인의협이나 뭐 사의련 활동하신 선생님들께 이제 연락이 와서 이렇게 진료를 나가곤 했었는데, 그런 걸 조금 더 체계적이고 공, 공식적인 그런 체계로 만들어서, 어, 여러 선생님들이 함께 이제, 어, 이렇게 음, 진료 부담을 좀 나누어 가지면서 이제 돌아가면서 진료를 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인-, 인권치유 일일구라는 이름으로 녹색병원과 사의련 그리고, 어, 심리치유 상담사들의 모임인 통통톡과, 어, 그리고 이제, 어, 국가 국가폭력 피해자분들의 인권과 치유와 그다음에 연구활동을 해오던 인권의학연구소, 이렇게 네 단체가 주관 단체가 되어서 인권치유 일일구라는, 어, 활동을 하게 되었는데, 어, 인의협의 많은 선생님들 그리고 사의련 활동하신 여러 선생님들이 인권치유 일일구 활동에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적극 협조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